1010 DAY 전 대전 콘서트에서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만남 속 숨겨진 비밀을 파헤친다. 전유진의 대규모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깊은 감정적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대전에서 열릴 이 콘서트는 팬들과의 운명적인 만남을 의미하며 1010 DAY를 맞이하기 전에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을 것이다. 1. 1010 DAY의 상징성과 대전 콘서트의 의미. 1010 DAY는 전유진의 팬들 사이에서 매년 10월 10일을 기념하는 특별한 날이다. 이 날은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깊은 유대와 사랑을 상징하는 날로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나누는 자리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이 날을 통해 전유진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그녀의 성장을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지게 된다. 그러나 올해는 전유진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공식적인 1010 DAY 기념 행사가 열리지 않게 되었다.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는 아쉬움이 크지만 대신 대전 콘서트가 그 빈자리를 채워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대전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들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다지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대전 콘서트는 전유진의 성인 직전 마지막 대규모 콘서트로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기념하는 자리로서 의미가 크다. 이번 공연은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감정적 유대를 더욱 강화하는 기회가 될 것이며 팬들은 이 공연을 통해 그녀와의 특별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2. 콘서트의 깜짝 이벤트와 팬들의 기대감. 대전 콘서트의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는 팬들을 위한 깜짝 이벤트이다. 이 이벤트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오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전유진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하고 있으며 또 다른 팬들은 그녀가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발표를 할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다. 특히 선착순 40명에게 주어질 특별한 혜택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으며 이 혜택이 무엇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 사이에서 커지고 있다. 이 혜택은 단순한 물리적인 선물에 그치지 않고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감정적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기대된다. 팬들은 이번 콘서트가 단순히 음악 공연을 넘어 전유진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으로 기억될 것이라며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콘서트에서 펼쳐질 깜짝 이벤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추측이 계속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 비밀이 공개되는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3. 대전 콘서트의 의미와 전유진의 성장.
대전 콘서트는 전유진이 성인이 되기 전 마지막으로 열리는 대규모 콘서트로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이 공연은 그녀와 팬들 사이의 깊은 감정적 교감을 나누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다. 콘서트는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을 기념하고 팬들의 응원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하는 자리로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나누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전유진의 성장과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는 자리로 기억될 것이다. 팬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전유진의 음악적 성과와 그동안의 노력을 돌아보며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감정적 깊이를 더욱 확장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녀의 성장 과정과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지켜보며 그녀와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게 될 것이다. 이 공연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팬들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이다. 4. 국제 전문가들의 평가와 기대감. 전유진의 음악적 재능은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특히 이번 대전 콘서트에 대한 국제 전문가들의 관심이 뜨겁다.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그녀의 음악적 표현력과 감정 전달력은 이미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전유진의 음악이 단순한 음정을 넘어 감정적으로 깊이 있는 표현을 통해 청중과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독특한 음색과 함께 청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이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이번 대전 콘서트는 전유진의 성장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연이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서 예술적 가치와 감정적 교감을 담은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5. 팬들과의 감정적 연결과 콘서트 후의 의미. 대전 콘서트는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감정적 연결을 더욱 깊이 다지는 기회가 될 것이다. 콘서트 후에도 팬들 사이에서는 전유진과의 운명적 연결을 더 깊이 다지는 시간이 될 것이라는 예감이 가득하다. 팬들은 이번 공연을 통해 그녀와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기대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이다. 비록 공식적인 1010 DAY 기념 행사는 열리지 않지만 대전 콘서트는 1010 DAY를 기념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 팬들은 이 공연을 통해 전유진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녀의 성장을 축하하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기대할 것이다.
콘서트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적인 역사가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콘서트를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 이벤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팬들에게 전할 것이다. 팬들은 깜짝 이벤트의 정체가 무엇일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 공연이 단순히 하나의 공연이 아닌 전유진과 팬들 사이의 깊은 교감을 나누는 운명적인 만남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직감하고 있다. 6. 콘서트의 준비와 팬들의 반응. 대전 콘서트의 준비 과정은 매우 철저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전유진과 그녀의 팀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팬들은 이 콘서트를 통해 전유진의 새로운 모습과 감동적인 무대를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과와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이 있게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콘서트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며 팬들은 이번 공연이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 전유진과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팬들은 대전 콘서트를 통해 전유진과의 깊은 감정적 교감을 나누며 그녀와의 특별한 순간을 소중히 여길 것이다. 7. 대전 콘서트의 미래와 전유진의 글로벌 가능성. 전유진의 대전 콘서트는 단순한 국내 공연을 넘어 그녀의 글로벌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확고히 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국제 전문가들은 전유진이 이번 콘서트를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 있는 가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감정적 표현력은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이번 콘서트는 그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팬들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통해 전유진은 글로벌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할 것이다. 이번 대전 콘서트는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팬들은 그녀와의 특별한 순간을 통해 그 가능성을 함께 기대할 것이다.